여기 너무 그냥 이것도 너무 그냥 힐링되지 않아? 일본을 왔는데 너무 잠도 못 자고 하니까 그냥 자고 싶다.
잠깐 주무세요.
야! 아, 발바닥 너무 아픈데? 아, 여기가 좋네.
거기서 자, 그럼.
여기가. 아니, 여기 너무 좋은데? 장난 아니야. 숨이 떨어지는 거 아니지?
저 험하게 자는데.
나 수민이 밑에서 안 잘래.
아, 진짜 올라와봐. 느낌 있어. 답답하지 않아. 근데 나는 이게 무서워. 지금 이거. 이 상태. 아, 발바닥. 아, 발바닥 아파. 아. <laughs> 옛날에 일본에서 화보처럼 많이 찍었는데 뭘 해도 약간 그런 느낌 나거든.
기타 하나 치고 저거 하나 찍어갔어야 되는 것 같아. 노래 하나라도 할래?
네 머리 좀 치워줄래?
내 머리가 어디 나와?
너 거기 조금만 내려가봐.
나? 나 맞아?
어, 맞아. 더 내려가. 더 됐다.
여기서 일본어로 노래 하나 찍었어.
그런 적이 있냐? 근데 없죠?
네.
혼자 있으면 무서워서?
아니, 혼자 있을 때 더 이렇게 다운되는 일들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늘 회복을 했던 방법이 그냥 누군가가 좀 붙들어 주거든요. 그렇게 괜찮아지더라고요. 네.
음.
내 일을 잘해. 너무 착해요.
나 줄 거야.
아, 별거 아니지만 일단 네.
응.
확인. 하나, 둘, 하나, 둘. 아, 맞겠지? 제발. 해볼게. 네. 자신 있게 틀려도 해볼게. 맞나?
얼굴에서는. 거기 지금 뒤로 한 발자국만 가봐.
와우. 딴딴따.
오, 자연광. 무슨 촬영을 가시나요?
놀토! 놀라운 토요일 놀토! 나는 원래 진짜 예전에는 그래도 조금 맞췄던 것 같거든?
옛날 노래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최신곡 나올 것 같아요?
최신곡, 우린 옛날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요번엔 녹음 재녹음했잖아. 나도 마찬가지고 이게 이 가사라고요? 아닌데? 사랑은 이런 거면 사랑이라고요? 아니야, 사랑은으로 불렀어 지금까지. 약간 이런 느낌이 되게 많았어.
아, 그렇게 헷갈려요?
응.
그런 게 아.
이전이는 그 자리에서 랩 가사를 봤으니까 <laughs> 거의. 이게 뭐야? 막 잘하더라 그래. 멋있었어.
난 랩을 못하거든. 잘 맞추고 싶다. 그리고 좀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다, 내가.
과연. 끝.
난 가고 싶은데 발길 힘겨울까봐 나 때문에 더 힘들까봐 난 그냥 보내요. I'll be missing you.
수고하셨습니다.
지금은 이걸 가고 있습니다. 추라이 추라이 강아지 귀 또 해줬잖아. 너무해. 애교 부려야 되는 거지? 강아지 귀 또 해줬잖아.
강아지 카페 환불이 어딨어? 강아지 코드 해줬잖아. 이거
강아지 코도 해줬잖아. 뭐 귀도 해줬잖아. 그런 식으로 따지는 거구나. 도착 도착. 피부가 더 좋아 보이네. 나 오늘 진짜 따가웠는데. 다시 연습해야겠어. 강아지 카페. <laughs> 아이! 나 배우야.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잖아. 잘할 겁니다. 난 실전에 강하니까. 아, 가라고? 아, 가라고? 아, 가라고요? 이거였나? 아, 가라고요? 아, 가라고요? 자, 촬영 가고 있습니다. 이제 옷을 갈아입고 촬영하고 올게요.
Let's go!
Yeah.
내가 하이파이브도 들었는데 손 들면 안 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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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찍는 거예요? 고마워.
근데 조명도 들고 다니시는구나. 좋다.
이런 게 없어가지고.
야, 엄청 생각해. 표정이 oh my God.
Oh my God.
Yes, we just sang Always Missing You, Singing, Dancing, and Love Me. I hope you guys enjoyed it. We're talking about our first times. Yeah, so everything's from our first things.
너만을 사랑하는 이유.
W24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루아야!
잠깐만.
어디가? 루아야 보고 싶었죠?
촬영 갔다 왔어. 갔다 왔어?
루아야, 일단.
아니, 뭐 창문으로 받아.
안 돼. 이리 와. 야, 엄마도 타.
루아, 어린이날 뭐 하고 싶어?
없어.
아, 그래?
루아야, 그 뭐 갖고 싶어?
없어.
우와!
멋있어.
하나만 말해봐. 엄마 몰래 하나만 말해봐.
엄마 몰래?
엄마 몰래 하나만 말해봐. 이모가 사줄게.
과자 양빵.
이모는 뭐 사줄까?
루아, 드럼 안 사고 싶어?
어디 드럼 있어요?
그 드럼 괜찮아? 다른 걸로 더 좋은 걸로 필요 없어?
큰 거.
큰 드럼.
그러면 루아
사랑해.
루아 이따 만나. Love you. 아, 하트. I love you.
I miss you. I miss you. I thank you.
I thank you.
안 돼.